한번 눈치. 안녕하세요. 아 저희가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무대에서 인사를 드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네. 어 그럼 누가 먼저 인사하실까요? 어 제가 막내니까 <laughs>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아빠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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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우리가 들어갈지. 아, <laughs> 네, 여러분, 어, 뮤지컬 스모크에서 홍 역을 맡은 김청아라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뮤지컬 스모크를 통해서 또 새로운 모습으로 무대에 서게 됐는데요. 저한테는 배우로서 굉장히, 굉장히 많은, 어, 새로운 도전이었고 또 많은 걸 얻어가고 배워가는 시간이었고 공연이었어요. 많이 연습하면서 헤매거나 했을 때 많이 도움을 주신 저희 수정화 연출님, 그리고 안무 감독님, 음악 감독님, 언니, 오빠들, 모든 배우분들께 감사하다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또이 공연을 함께 할수 있게 해주신 더블 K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네. 어, 모든 상주에 있는 스태프분들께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. 어 말이 좀 길어 졌는데요 <laughs> 어 감사합니다. 아, 이러도, 이러도 감사합니다 어 어떤 말씀을 마지막으로 인사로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스모크에 나오는 대사인 어 길을 가다보면 때론 넘어지고 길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또는 완전히 다른 길 헤매다가 다시 되돌아가야 까마득하게 내 인생에서 비춰질 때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

어 제가 사실 그 호적상 첫 번째 이름이 헨데요. 그래서 음. 뭔가 맞게 돼서 재밌었었고요. 그 이제 이상의 삶을 정말 아름답고 복잡하고 치명적으로 쪼개놓은 작품이라 이상 선생님을 많이 이해하고 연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되게 행복했고요. 그래서 감사했습니다. 이 작품을 뒤에서 계속 서포트 해주시는 무대 감독님 비롯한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창작진 연출님 비롯한 창작진분들 그리고 컴퍼니 이 WK 컴퍼니 사람들도 엄청나게 매일 상주해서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뭐 정말로 이 작품이 계속 살아갈 수 있게. 생을 넣어주신 관객분들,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스모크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가운데 나오서좀 쫄쫄하긴 <laughs> 하네요. <웃음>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스모크에서 초를 연기했던 박정원입니다. 네. 일단 어, 감사 인사를 너무 많이 잘 해주셔서 저는 그래도 꼭 감사 인사 드리고 싶은 분들은 어, 역시나 우리 무대 상주 해주시는 스태프분들 어, 지금이 102회 찬가 그럴 거예요. 근데 아무 사고 없이 어, 지금까지 잘 해주셔서 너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남은 3회도 사고 없이 잘 부탁드립니다. 그동안 진심으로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감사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조금 쓸데없는 말이 좀 하고 싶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도 약간 거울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. 거울을 막 사셨나요? 아니 사랑이 아니라 거울을 볼때 저거는 저건, 저건 과연 실체가 있는 것일까? 뭔가 저기는 환상일까? 실제일까? 저게 과연 진실일까? 막 이런 어렸을 때 그런 되게 포기심 많이 갖고 되게 그런 거예요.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고. 그리고 또 어렸을 때 저도 띄어쓰기를 안 하고 글을 쓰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. 안 하고 쓰는 어, 걸. 띄어쓰기를 안 하고 쓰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, 어? 이상 씨이딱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은 저랑 맞닿아 있는 부분이 조금은 있지 않았나. 네. <laughs> 웃으지라고 하는 건데. <laughs> 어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상. 시인 이상과 그리고 이상이 쓴 시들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았나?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어, 아, 그리고 마지막 날개 넘버를 부를 때 항상 너무 벅차서 그 시인 이상과 이상의 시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것 같은 벅찬? 그런 항상 감사함이 있었어요. 네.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도 날개가 하나씩 있으니까 모두 다 비상하시기 바랍니다. 네. 마지막으로 저를 또 저희를 존재하게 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어, 마지막까지 스모크 관심과 사랑 주시고요 음, 다음에 또 스모크가 오게 되면 그때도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행복했고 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얘기 안네해러시 건가요? 포토타임을 가 포토타임을 아... 살짝 갈까요? 음. 좋아요 좋아요 여기 쪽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나, 가운데로 와아형 와. 있어요? 평에안그러데 <laughs> 이렇게 왜 친절하게 해? 어? 자싸우자 <laughs> <싸우주 마시고. 웃음> 어? 어? 왼쪽에, 왼쪽에 네, 왼쪽이요? 네. 아. 네. 아래부터 밀어 안녕 포즈 모양, 요 몰라요 이 정도. <laughs> 가운데? 가운데? 가, 가운데도? 가운데도? <laughs> 어, 아니, 이게 멋져. 이렇게 멋다 우리 사자다. 와. 하 하트다, 하트다. 아니 뭔가 이상한 생각이 다 모르겠어요. 하동할까요 <laughs> <laughs> 네. 좀, 자 갈까요? <laughs> 네. 좀까 <갈까요>? 어디까지 가세요? <웃음> 아니, <웃음> 아니요 아니야. 어렵다. 아니 아니요. 아. 아니요. <웃음> <웃음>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너무 네. 서운하지 마요. 감사합니 네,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